인기 가수 마이진은 음악쇼 녹화 중에 긴급 전화를 받아 갑작스럽게 음악의 심연으로 떨어졌다. 날카로운 벨소리가 음악의 리듬을 가르는 동안 그녀의 가슴은 두근거렸다. 떨리는 손으로 그녀는 끔찍한 소식을 전한 전화를 받았다. 마이진의 어머니가 집 앞에서 기절했다. 그 후의 순간들은 마이진의 어린 시절 추억의 감각 과부하로 대체되었다. 어머니의 따뜻한 미소, 위로가 되는 요리의 향기, 그리고 그녀가 부르던 달래주는 자장가의 이미지가 모두 그녀에게 다시 밀려왔다. 몇 순간 전에는 그녀의 성공의 상징이었던 녹음 스튜디오는 이제 차가워지고 멀어진 것 같았다. 다행히도 마이진의 어머니는 즉시 이웃에게 발견되어 응급실로 이송되었다. 위험은 잠시 물러났지만 마이진의 마음은 고통과 끝없는 불안감으로 찢어져 있었다. 그녀는 자신을 사랑하는 어머니를 돌 그녀의 경력에 너무 몰두하여 어머니의 건강이 악화되는 미묘한 신호를 인지하지 못한 것을 자신을 원망했다. 불안감과 죄책감에 빠진 마이진은 거울에서 자신의 무대 스타일링을 감탄하던 그녀가 이제 특이하고 이해하는 조각에 자신을 마주하게 되었다. 그녀에게 돌아다니는 반영은 세상이 알고 있는 자신감 넘치는 스타가 아니라 후회로 가득 찬 취약한 딸이었다. 불안과 자책감의 순간은 마이진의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미소를 흐리게 하고 그녀는 점차 퍼져가는 어두운 색의 그림 같았다. 마이진은 무거운 마음으로 서둘러 집을 청소하고 어머니를 돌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활동의 소음으로 어머니의 병으로 인한 공백을 채우려고 했지만 집의 침묵은 귀를 찢었다. 그녀가 어머니를 침대 옆에서 조용히 누워있는 것을 볼 때마다 그녀의 숨은 더 무거워졌고 그녀는 의료 조명 아래에서 창 그녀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 그녀에게 생명의 취약성을 깨닫게 했다. 그녀는 부드럽게 어머니의 이마에 입맞춤을 했는데 이 행동은 다정함으로 가득 차 있지만 또한 집착적인 두려움이었다. 각각의 키스는 어머니의 회복을 위한 무언의 애원이었고 그녀를 위해 있을 것을 약속했다. 어린 시절을 되살리던 마이진은 자신감과 침착함을 되찾기 시작했다. 그녀는 어머니의 힘이 그녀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녀가 어떤 폭풍을 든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무대 스타일링에 감탄하던 스타는 이제 이상하고 이해하는 조각에 서 있어